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현재 영상 녹화 시작 시간이 오후 두 시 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녹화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차전지 어제 이어서 정말 난리 났죠, 여러분들. 엘지 엔솔은 오늘 한 사 퍼센트대 상승 나타나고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팔에서 구 퍼센트 사이, 그 다음에 엘엔에프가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폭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엘지화학, 이렇게 진짜 몸뚱이가 무거운 엘지화학조차도 오늘 불기둥과 함께 십 퍼센트대 급등 나타나고 있고요. 진짜 대박인 거는 에코프로죠. 에코프로가 어제만 하더라도 이십삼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이십삼 퍼센트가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틀 만에 지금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가까운 엄청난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이게 시총이 얼만데, 시총이 십조가 넘는 놈인데 이틀 연속 지금 엄청난 장대 양봉을 뽑아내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한 이유가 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기존에 이차전지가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제가 이차전지를 좋게 봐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렸었고요. 그 전에 영상 공개 추천주로도 이차전지까지 담아드렸었죠. 근데 이게 더 소름인 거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제약바이오를 일 순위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때 당시에 일동제약이라든지 이때 당시에 일동제약이라든지 삼천당제약 이런 종목들로 수익을 많이 챙겼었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로봇을 보셔야 된다. 로봇 다 대박 났죠. 뭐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많은 거는 뭐 구십 퍼센트대까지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반도체 봐야 된다. 그래서 반도체 싹 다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못 따라오신 것 같아서 한 번 더 잡아드렸어요. 두 종목 다 대박 났죠. 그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보셔야 되는 게 이차전지입니다 라고 하면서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수스페셜, 티케미컬까지 이렇게 했는데 지금 딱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 구월 초부터 제가 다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순서까지 정확하게 다 맞춰버렸습니다. 그죠? 이게 여러분들 제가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저라고 뭐 모든 걸 다 맞추는 건 아닌데 시장을 정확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 구월 이십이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도 얘네 말씀드리고 얘네 말씀드리고 얘가 아직 못 갔는데 잠재력 남아있고요. 얘 어제 급등했죠. 얘는 버리고 갈아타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종목이 백 퍼센트 올라갈 수는 없지만 칠십, 팔십 퍼센트의 종목들이 이렇게 다 움직이고 있잖아요. 레인보우 대박 났죠? 이수 대박 날 것 같죠? 자, 그리고 이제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한번 또 말씀드린 게 이렇게 보셔라. 여기에 에코 삼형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냥 빨리 뭐라도 좀 사라. 이렇게 제가 삼 일 전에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그쵸? 이렇게 날짜를 다 기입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김 대표가 여러분들께 계속 언급드리는 이러한 인사이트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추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를 좋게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일단 무조건 첫 번째로 매크로와 유동성, 그쵸? 매크로와 유동성 베이스에서는 바이오, 로봇, 이차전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무조건 이 안에서 여러분들 주요 종목들을 들고 계셔야 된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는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엄청 주가가 견고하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시장에 돈이 얼마나 많으면 삼성 하이닉스가 이렇게 쉬지 않고 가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를 생각해 보시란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유동성 베이스로 움직이는 섹터 내에서의 순환매, 이차전지 못 갔었다. 그래서 얘 봐야 된다. 근데 이제 한 삼, 사일 전에 중국발 반사수혜를 우리나라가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겼죠. 그래서 중국 리튬 배터리 수출 통제 이슈 때문에 우리나라가 반사수혜를 보게 됐다. 그래서 이 명분과 함께 바닥에서부터 반등을 좀 시작하고 있는데, 바닥권에서 기준으로 했을 때 두세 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빨리 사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자 기준으로 이차전지가 폭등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뭘 사야 되는지까지도 제가 한번 싹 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참고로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자면 지금 녹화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거 시장만 놓고 보면 좋은 시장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하락 종목 수가 엄청 많아요. 오늘 상승 종목이 다 해서 한 오백삼십, 사십 개, 거의 오백오십 개 가까이 되죠. 하락 종목이 이천 개입니다. 오늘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은 날이고요. 코스닥 종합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인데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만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코스닥 백오십은 잘 가죠. 그래서 보시면 코스닥 백오십만 일 퍼센트가 가고 있다. 근데 우리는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이삼삼칠사공 장이 안 좋은데 얘는 이 점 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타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 거예요. 시장을 기대고 가시든 섹터를 믿고 가든 종목에다가 배팅을 잘 하시든 뭐가 됐든 돈을 벌기 위해서 전략을 잘 짜야 되는데, 특정 종목이 묶여가지고 세월아 네월아 기다린다고 해서 번호표 뽑고 기다린다고 무조건 여러분들 순번이 오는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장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남들이 다 돈 버는 것 같지가 않은데 나는 돈을 벌고 있어야 된다고요. 이게 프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구독을 누르시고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휴대폰으로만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여러분들 문자 전송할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는데, 그쪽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좀 참고하실 수 있는 정보들, 영업 하나도 없잖아요. 영업 없고 금전 요구도 없습니다. 돈 달라 소리 안 하니까 빨리 일단 돈부터 버셔라. 제가 이 소리를 이, 삼 개월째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뭐 필요에 따라서는 종목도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 이렇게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내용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다면은 한 번씩 하나하나 따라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더 이상 이제 저도 잘해야 이제 앞으로 한두 달밖에 안 해요. 왜냐면은 더 살 게 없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진짜 뭐 많이 내어드릴 거 있죠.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낼 수 있는 거. 이제 그런 종목들이 몇 개 없기 때문에 남아있는 거 두세 개 있다 뒤에 또 한번 제가 어떤 것들인지 힌트를 드리겠지만, 그거 말고는 단타밖에 할 게 없어요. 제가 이번 달에 지금 단타 매매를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팔월 달부터 제가 계좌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직접 다 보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면 시월 십사일, 시월 달에 지금 매매 한 종목밖에 안 했습니다. 단타 계좌는. 이거 천오백만 원 넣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실제로 보여드린다고 했던 거잖아요. 그러면서 계좌를 만든 거고, 제 메인 계좌는 아닙니다. 그래서 제 메인 계좌에서는 지금 이차전지 다 풀베팅 되어 있는 상태고, 오늘도 보세요. 장이 안 좋은 날인데 불구하고 에코프로 형제들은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오늘 같은 날 단타를 칠 이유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놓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진다. 그래서 분명하게 오늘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고 코스피 못 가고 코스닥도 못 가요, 심지어. 근데 코스닥 백오십 지수만 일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고, 얘는 뭐 때문에 올라간지 다 알고 계실 거고, 우리는 그거를 또 두 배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로 수익을 내고 있고, 그것에 부족해서 지금 이차전지, 오늘 이차전지만 강한데 이차전지에 풀베팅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다. 근데 이 흐름을 제가 여러분들께 연속적으로 뭐를 어떻게 해야 됩니다라는 순서까지 다 짚어드렸다. 아시겠죠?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다 해드리도록 할 거고, 더 이상 이제 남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것마저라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제대로 못 낸다 그러면은 또 엇박자 타시는 거고요. 꼭대기 들어가가지고 남들 다 팔 때 그때 사는 겁니다. 그때 사봐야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뭔지 잘 모르겠고 하시는 분들은요, 문자 한번 받아보시는 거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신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조금 드릴 이야기가 많으니까 잘 시청해 주시고, 일단 이차전지가 폭등하는 이유, 기존에 이제 브리핑 드렸던 내용들이 있죠. 여기 위에 십사 번 매크로 반도체가 올라서 이쪽에서 매도가 이차전지로 넘어오고 중국발, 그 다음에 유동성 베이스 등등, 그 십사 번에 더해서 에이아이 인프라 수요가 계속되고 있죠. 에이아이가 버블이다 아니다 이야기가 나오지만 아직까지 버블이다라고 확정짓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리고서 에이아이 관련된 뭐 반도체가 됐든 뭐가 됐든 다 팔고 떠나야 된다라는 이야기 아직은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만큼이나 수요가 엄청나게 강하다라는 걸 이야기해주고 있고, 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실적 발표를 했거든요. 역대급 말도 안 되는 실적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에이아이 관련된 수요가 엄청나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지금 제가 엄청난이라는 수식어를 몇 번 쓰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다 먹거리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에스에스 업체인 플루언스 에너지라는 기업이 있는데 최근에 급등세가 계속 되어 왔었거든요. 보시면 플루언스 에너지가 주가가 계속 좋았습니다. 주봉 기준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최근 한 달 넘는 시간 동안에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요렇게 이에스에스 업체가 급등을 보이는 게 에이아이 인프라 수요 요쪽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왔다. 그래서 원전도 지금 우리나라 기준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뭐 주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시총 벌써 뭐 사, 오위까지 올라왔는데 두산에너빌리티도 주가가 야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라왔죠. 그래서 원전에 이어서 신재생에너지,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까지 확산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캐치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지엠이라든지 포드 같은 완성차 업체들도 기존 배터리 라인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에스에스 라인으로 전환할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테슬라랑 엘지엔솔이 일단 현재까지 공식적으로는요, 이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배터리를 생산하는 기업은 엘지엔솔과 테슬라에 한정되어 있거든요. 삼성 에스디아이랑 에스케이온은 내년 하반기 정도에 계획되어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실적 확인이 가능한 value chain은 당연히 엘지엔솔 쪽이나 테슬라 쪽이겠죠. 이쪽은 지금 생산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뭐 그런 관련된 value chain 종목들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그래서 최근에 엘엔에프 같은 종목도 굉장히 빠르게 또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죠. 자, 세 번째로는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배터리잖아요. 엘에프피 쪽으로의 모멘텀이 확대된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에스에스로 사용할 엘에프피 배터리가 공급 부족이 심화될 것 같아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shortage라고 이야기하죠. 공급 부족을 shortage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만큼이나 엘에프피 배터리 중국 거를 제외하고서 생산할 수 있는 capa, 여력은 정해져 있는데 그 생산할 수 있는 여력 대비 수요가 엄청나게 지금 많다라는 거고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몇 년 전에 이차전지 섹터 엄청 많이 올라갈 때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은 몇 개 없는데 전기차 수요가 폭증했었잖아요. 테슬라 초반에. 그래가지고 이차전지가 막 바닥에서 열 배, 스무 배 올라가고 했던 게 그런 건데, 지금도 이제 그런 상황과 비슷하다라는 거죠. 물론 이에스에스가 삼원계보다는 가격이 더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 배터리 모멘텀에 집중이 되긴 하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똑같은 엘에프피지만 전기차용으로도 발주가 늘어날 전망이다라는 겁니다. 수요가 엄청나지죠. 거기에 맞춰서 지금 배터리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준비를 또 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좀 큰 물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는 업황과 산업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센티적 관점, 약간 심리적인 거, 기술적인 거, 그냥 시장에 대한 거, 이걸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 시장 기준으로 했을 때 고객 예탁금이 칠십팔 조에서 팔십 조 역대 최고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고객 예탁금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매수하려고 여러분들 예수금으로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통장에 넣어놓은 거, 증권계좌에 넣어놓은 거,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용잔고도 지금 이십삼조 원, 신용 땡겨서 쓰고 있는 돈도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까지도 돈이 엄청나게 더 많이 풀릴 거예요. 돈이 많이 풀린다는 거는 그만큼 원화 가치가 똥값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돈이 풀리는 속도만큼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혹은 여러분들이 저축해놓은 그 돈은요, 다 쓰레기가 되고 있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빨리 뭔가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환율이 최근에 엄청나게 폭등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폭등을 보였다라는 건 달러가 강했다라는 건데, 달러가 강하면 환율은 상대적인 거니까 원화가 똥값이 되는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원화 자산을 공격적으로 외국인들은 매수를 했다라는 거고, 유동성 베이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돈이 그만큼 많이 풀린다라는 거는 유동성 시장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유동성 베이스에서 수혜를 받는 섹터, 제가 아까 뭐 말씀드렸습니까? 바이오, 로봇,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요거 말씀드렸죠. 이 안에서 계속 돌고 돌 거예요. 그러니까는 바이오 핵심적인 거 한두 개, 로봇 하나, 뭐 이차전지, 로봇은 많이 올랐으니까 제외하더라도 바이오, 이차전지는 무조건 지금 여러분들 계좌에 들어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남은 건 이차전지밖에 없기는 한데 기존 브리핑 일 번에서 사 번까지 맞물리면서 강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고, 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매수세 레버리지 효과. 이게 뭐냐면 개인들에게 대중적인 섹터잖아요, 이차전지가. 그래서 반등만 엄청 기다렸단 말이야. 그러면서 또 워낙에 빠른 급등이 나타나다 보니까 개인들이 막 이제 무지성으로 매수를 해요. 막 쫓아 사는 거지, 급하니까, 마음이 급해서. 근데 이제 거기다가 외국인들도 엄청난 공격적인 매수가 같이 동반되고 있다 보니까 매수가 매수를 부르면서 엄청난 시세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공매도 숏커버링 혹은 숏스퀴즈 같은 거. 공매도의 비중이 높은 편에 속하는 게 이차전지 섹터잖아요. 이 정도 속도로 급증을 보인 이 정도 속도로 급등을 보인다라는 거는 공매도가 다 쫄딱 망할 수도 있습니다. 공매도가 망하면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빌린 걸 갚아야 되니까 갚기 위해서 주식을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결국에 그게 매수로 찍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 급등이 더 나타나면 공매도는 청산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청산하면서 발생하는 매수세가 주가를 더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에코프로 비엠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게 이때였잖아요. 이때. 여기입니다. 이 시세. 그쵸? 이 시세가 공매도 때문에 만들어진 시세가 여기였고 그 밑에는 실적 때문에 움직였던 거예요. 이게 두 개 나눠서 보셔야 되는데 이게 바로 뭐다? 공매도 때문에 만들어진 overshooting 구간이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 결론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가격대, 본전이 얼마인지는 저는 뭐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높낮이를 보셨을 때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 딱 이렇게 그어놓고 그 중간 수준을 한번 보세요. 그 중간 수준까지는 주가가 지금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얼추 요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까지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 이 위에 매수 단가를 들고 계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주가가 거기까지 못 갑니다. 그나마 그 아래이신 분들은 추가 매수해서 끌어올려가지고 요 안에선 해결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조금 긍정적으로 계속 보셔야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두세 배의 상승 사이즈가 열려 있다라는 거고, 급등 한두 번 나타난다 해서 다 팔아먹지 마시고 여러분들 급등을 보이더라도 중간에 잠깐 또 이렇게 쉬는 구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쉬는 구간에 아 좀 팔걸 또 이런 후회하신다니까 팔지 마세요. 급등하고 잠시 쉰다라고 해도 절대 팔지 마십시오. 오히려 손해가 더 클 겁니다. 이차전지 섹터는요, 추세가 이제 막 만들어졌기 때문에 넓게 보고 멀리 보셔야 돼요. 그렇게 수익률을 좀 크게 목표로 두셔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거 꼭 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요, 난 지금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어. 물리지도 않았고 더 사지도 않았고 이차전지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남은 종목이 있어요. 그 남은 종목이라도 매수하지 않으면 분명 또 후회할 거고 또 꼭대기에 살 거고 남들 다 돈 벌었다고 할 때 본인들 사가지고 이, 삼 년 또 묶여 있을 거고요. 유튜브 보면은 아니야 괜찮아 더 가, 그러다가 다 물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왜 지금 사라고 할 때는 아무도 안 봐주고 꼭대기 가서 팔으라고 하면 요거도 먹고 앉았고, 그렇게 해서 그 자리에서 뭐 남들이 유명한 사람이 이 년 갑니다, 삼 년 갑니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샀더니 다 물려가지고 고생하고 있고, 여러분들 이번만큼은요, 특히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으면요, 이차전지 지금 하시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투자 다 꼬이고 남들 돈 다 벌었는데 물려가지고 이, 삼 년 또 고생할 거 뻔해요. 그러니까 지금 하세요. 지금. 제발 잘못되고 아닌 것을 경험을 했으면 반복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마지막 기회입니다. 조만간 버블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뭐라도 하셔야 된다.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 남아있는 거 한 두 개 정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원전, 신재생 이것 때문에 이에스에스가 확산돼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원전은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오래 걸려요. 근데 에이아이 수요는 지금 빠르게 급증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빠르게 커가는 거에 있어서 어느 정도 에너지가 됐든 에너지 저장 장치가 됐든 이런 인프라를 맞춰줘야 되는데 원전은 이 속도에 못 맞춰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때문에 원전이 필요한 건 맞는데 빨리 준비는 해야 되는데 얘가 커가는 속도보다 얘를 준비하는 속도가 너무 안 따라와, 못 따라와, 오래 걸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전 대신에 지금 주목받고 있는 게 에스오에프씨잖아요. 그러면 이 에스오에프씨 관련된 종목이 또 뭐가 있느냐? 미국에서 블룸에너지란 말이에요. 이미 얘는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올라가면 어떻게 한국 시장이 따라간다라는 거죠. 뉴스케일 파워가 주가가 지금 보시면은 십 불도 안 되던 놈이 거의 오십 불, 육십 불 가깝게 고점을 찍었잖아요, 최근에. 그죠? 얘가 이렇게 올라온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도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폭등을 보인 것처럼, 그리고 또 최근에 이에스에스 관련된 플루언스 에너지가 급등을 보이면서 우리나라 이차전지가 이렇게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처럼 남아있는 게 뭐다? 블룸에너지를 보시면서 에스오에프씨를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남아있는 게 몇 개 없어요. 그거랑 이차전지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여기도 보시면 다음 주에 좀 편입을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오늘 제가 좀 전에 이제 문자를 보내드린 건데 시월 십칠일 기준으로 한 시 오십팔 분에 영상 녹화 직전에 이제 문자 보내드린 거예요. 이차전지 폭등하고 있죠. 수차례 강조를 드렸고 시장 돌아가는 속도까지 다 말씀드렸고 세팅 다 되어 있어야 된다. 이차전지는 수익률을 크게 보고 가야 되고요. 변동성에 팔지 않는 게 좋으실 거다. 준비가 안 된 분들은 남은 두세 개 정도 있긴 한데 다음 주 중으로 편입시켜드리겠다. 오늘 뭐 금요일이니까 장 다 끝났잖아요, 이제. 그래서 다음 주 중으로 편입을 같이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요, 서둘러가지고 뭐라도 한번 사보시길 저는 추천을 감히 드려봅니다. 어차피 뭐 매수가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런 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 잡아드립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도 시월 십일 기준으로 했을 때 하이젠 알앤엠 사만 이천오백 원 여기까지 매수하시면 된다. 이렇게 드려요, 문자를. 참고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뭐 문자를 보내드리는 종목들이 무조건 백발백중으로 올라갈 수는 없겠지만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어차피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자, 아무튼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방송을 통해서 다 말씀드렸어요. 하루에도 제 영상을 수천 명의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신데 거기서 무슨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자꾸 제가 일부러 이렇게 날짜 포함해가지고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시월 십사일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너스 종목 해가지고 에코 삼형제 다 짚어드렸죠. 다 급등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명하게 여러분들 저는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자로도 또 이렇게 제가 기록 다 남겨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꼭 여러분들 매수할 만한 종목 두세 개 정도 편입해 주시면은 그래도 시장에 크게 뒤처지진 않으실 것이다. 아시겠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요, 최근에 이제 어떻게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지 또 다 적어드렸고, 여기 밑에 보시면 김 대표의 실전 매매 정보 무료 공유 받기라고 있습니다. 요 링크 휴대폰으로 클릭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말씀드렸던 대로 에스오에프씨와 이차전지 요거 마지막 남은 종목 몇 개 없다. 요것만 편입하시면 된다. 여러분들 쉽게 매수하실 수 있게끔 다 편입시켜 드리니까 수익부터 일단 내시고 돈 많이 버시고서 이 전문가 믿고 내가 계속 해볼 수 있다 싶으면 그때 제 정규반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일단 지금 남은 거 몇 개 없으니까 더 이상 저도 여러분들께 추천주 많이 못 드려요. 최근에 연속적으로 얼마나 많은 수익을 내드렸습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한번 수익 내보시고 또 같이 좋은 매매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차전지 영상 보고 매매하신 분들 수익 모두 축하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